아.
이제 많이 떨어졌다.
어.
낙엽이다. 아이, 멋지다.
음. 어, 근데 나 여기 나, 나 골, 나 골절될까 봐 무서워.
아, 잠깐만, 겨울이 저 계단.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얘 지금 계단 내려갈 때는
해걸 씨 지금 내가 골절될까 봐 무섭다는데 겨울이밖에 안 보여요? 에휴.
에스더 선생님 무서우시다고 손잡이 잡고 내려가시는데.
강아지만 안아주시고.
<laughs>
개는 이거 올라갈 때는 그냥 내버려도 되는데 계단을 내려갈 때는 이 푸드로 무릎이 다 망가져요.
어. 해걸 씨는 진짜 변했다. 옛날에는 여기서 내 미끄러져가지고 나 골절된다고 부축하더니 부축하더니.
요렇게 이렇게 다. 이 줄을 잡고 내려가, 줄. 이 줄을 잡고 내려가, 줄.
아,
아니 근데 줄이 제일 튼튼해요.
제일 안전하죠.
정말 최악이네요.
어.
네.
에. 와, 우리 오랜만에 징검다리 왔는데 우리 겨울이.
You can do it!
아빠, 겨울아.
아, 화이팅!
아빠가 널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순간이다.
이걸로 아빠가 찍어줄 테니까 멋지게 잘해야 돼.
어.
알았지? 잠깐 있어.
어?
겨울이한테는 좀 징검다리가 좀 무리일 것 같은데.
잘못 빠지면 물에 훅 들어갈 텐데.
이거 뭐 agility인데 agility.
겨울아, 저기 봐봐. 저기 아빠, 아빠, 아빠. 하나, 둘, 셋, 큐! 아빠!
고!
아빠!
우와!
오! 조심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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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정도면 거의 선수급인데?
와, 이거 연사로 찍으셨으면 공중부양 사진 있겠는데?
어, 그러겠네.
야, 진짜 빠르다.
그래, 이거.
오, 가운데 있는 사진은 그냥 날아다니는 강아지.
귀까지 이렇게.
아이, 예쁘다.
이 녀석이 오늘 똥을 안 누네?
음.
근데 나는 해걸 씨 이해가 안 가는 게, 해걸 씨는 왜 겨울이가 똥 누는 걸 다시 이 가방 안에 집어넣지?
아니, 그렇지. 똥을 들고 다니는 거 보면 좀 그렇지, 사람들이.
해걸 씨 그래서 여기 겨울이 똥 안 치워가지고 이박 삼 일 룩샥 안에 있다가 룩샥에 겨울이 똥 냄새 나는 건 어떻게 해요?
아, 깜빡하시고.
아.
아, 이거 어쩌다 한번 그런 것 같고, 응?
이왕이면 가방에 냄새 안 배게 해서 들고 가서 쓰레기통에 바로 버리면 더 좋죠. 그리고 내가 그 똥 들고 다닌다고 내가 그렇게 품이 없어 보이는 게 맞...
줘봐, 줘봐.
응?
너 해봐. 그럼 너 해봐.
뭐, 뭐요?
줘봐, 줘봐. 참, 나 어이가 없네.
하루도 안 싸우는 날이 없네요.
한번 해봐. 이제 이게 이제 똥이야.
어, 똥, 어.
집어넣었어.
응.
그래서 이제 네가 이걸 들고 다녀봐. 이렇게.
이게 어땠어요? 내가 이렇게 들고 다니면 이것이 뭐가 기분 나빠요?
아니, 나는 괜찮은데 딴 사람들이 볼 때 뭔가 이상해. 이거를 숙녀가 말이지, 이 개똥을 들고 이렇게 다니면 이게 뭐야, 이게 보기가.
아, 내가 가서 쓰레기통에 버릴 거예요.
아유, 고생했다. 아빠랑 씻자. 물 온도 맞추고. 요 정도. 입부터, 입부터. 아이고, 우리 겨울이 입안에도 입술 어, 다. 그렇지, 입안에도 비누로 묻혀서 조금만 약하게 하고.
자, 따단 따단 겨울이 음메 음메 겨울이.
따단 땀에 겨울이.
정체불명의 노래네요.
혹시 여에스더 노래도 있나요?
어?
아니요, 그건 아니고 신혼 초에 그대로 멈춰라 하면 남편이 이제 회사에서 그렇게 부르고 돌아다녔는데 붐 씨 무슨 얘기를 수찬 씨가 그렇게 하세요?
아니, 지금 수찬 씨가 여에스더 씨를 위한 노래가 나왔대요, 지금.
아,
정말요?
예, 예.
Let's go, let's go.
지금, 지금 방금 나왔다고 그래가지고 홍혜걸 씨도 못 해준 그 노래.
어머!
수찬 씨.
아, 좀 잔잔한 걸로 갑니다.
수찬 씨. 어,
겨울 감성으로.
가죠. 가죠.
어.
예스더를 만나서 나 행복합니다.
오.
지금처럼 그대 바라만 보고 있어도 예스더 어제처럼 오늘도 사랑합니다.
오. 오, 야, 야. 야, 어머, 야, 야.
어, 수찬 씨 너무너무 고마워요. <laughs> 어떡해요.
급조해서 지금 만들었는데 아니 왜냐면 전혀 더 웃긴 거는 제가 다시 부르라 그러면 못 부른다는 사실이에요.
야, 이거 음원, 자, 음원, 음원 내야 돼. 아니, 우리가 이제 녹화가 됐어요.
아, 녹화됐습니까?
녹화가 됐으니까
아, 다행입니다.
겨울아, 너가 제일 좋아하는 닭고기 줄까?
체중을 측정해보고 결정하자.
아니, 그냥 닭고기 주면 되지.
어?
체중은 왜 재는데?
체중이 많이 나가는데 닭고기 주면 비만되니까.
야, 뭐 하나 먹을 때마다 체중 재고 하는 거 그거 좋은 거 아니야, 에스더.
아니에요.
응?
엄마 입장에서는 체중 다 따지고 간식을 주자 이건데, 네.
음, 그렇죠. 살찔까 봐.
이 점 팔 일이니까 닭고기 먹어도 되겠다. 조금만 먹자, 겨울아.
겨울이 몸무게에 더 많이 신경을 쓰시는 이유가 있나요?
겨울이에 이 체중을 지금부터 조절해야지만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다. 게다가 강아지를 다이어트를 시키는 건 정말 힘든 일이에요. 그 예쁜 눈으로 쳐다보는데 안 줄 수가 없잖아요.
아, 맞아요.
음, 맞아. 진짜 힘들어.
그걸 참아야 되는데.
예, 그래서 저는 어, 마음이 아프지만 그렇게 해주고 싶어요.
저도 쫑쫑이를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쫑쫑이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체중이 거의 일정해요.
어,
큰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백가죽이 등가죽이 붙어 있다는 얘기가 사실인 거예요.
언제 한번
아닙니다.
좀 먹이세요.
오해예요.
펫빌런스 갑니다.
여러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페플런스가 왜요? <laughs>
아, 더 위험한 동물이 있으면 가야죠.
페플런스가 왜요? 왜?
아, 위험한 동물 있으면 갑니다.
위험에 처한 동물.
사료값 아끼면 안 돼요.
저는 그냥 사료를 고르더라도, 간식을 고르더라도
네.
싼 걸로.
직접 이제 싼 걸. 아니,
너 어떻게 하려고 뭐 하는데 지금?
딱이네, 딱, 딱.
이십오 그램?
이십오 그램.
와,
딱 정량을.
딱 정량.
이것도
응.
강아지는 킬로그램당 약 오 그램의 단백질이 필요한데 지금 이게 이십오 그램이면 이십 퍼센트가 진짜 단백질이니까 하루에 먹어야 되는 삼분의 일 정-, 정도의 단백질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선생님 다우십니다.
아.
아, 이렇게 따지지 마.
이, 이, 어?
복잡해 죽겠어. 이렇게 해봐, 해봐, 해봐. 이렇게 어떻게.
어, 어, 오케이.
응.
응.
참, 어?
어?
대충 하면 되지.
음, 음, 뭐야?
나도 할래.
어?
겨울아, 어디 갔어? 아빠가 진짜 더 맛있게 해줄게. 이게 진짜 여기서 진실의 순간이 드러나는 거야.
응.
겨울의 선택은 딱 이제, 응?
아, 그래요? 어, 알았어요.
어.
두 분이 각자 겨울이 간식을 준비하신 거죠?
이십오 그램짜리 그 닭다리를 서로 요리를 해서 누가 누가 더 좋아할까.
누구 걸 더 먹나?
어.
네. 이걸 씻- 씻으려면은 물 많이 써야 되고 별로 나는 이거 세제로 쓰지도 않아요. 늘 겨울이만 먹는 건데. 이것이 눈으로 딱 봐도 내 고기가 더 맛있네요.
가만히 있어봐. 이제 됐어, 나도.
응?
뜨거. 아이고, 뜨거. 어우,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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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 저 뜨거운 거를 이기고자 하는 그 열정 하나로.
아유.
아하.
응?
아.
두 분이서 어, 겨울이한테 이쁨
예.
투샷이에요.
받으려고 막 저렇게 고군분투 하시는 게 너무 그냥 귀여워 보여요. 저 어, 한 식탁에서.
데이트하는 거 같잖아요.
겨울이한테 이뻐 보이려고.
이게 바로 겨울이의 효과가 아닐까.
진짜.
됐어, 됐어. 마침 접시 색상도 땡!
짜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빨리 와, 빨리 와봐.
아. <laughs> 두 분.
어?
어?
아니, 이게 누가 이기냐는 아니, 다 비운 사람이 이기는 거야.
다 비운 사람이?
어.
두 개 다 비울 것 같은데?
아, 저놈이 저럴 수가 있나, 이제.
내 걸 먼저 먹었잖아.
야, 진짜 어이가 없.
아, 넘어가네. 어, 바로 넘어가네.
오, 두 그릇 뚝딱.
근데 내 꼴도 맛있게 먹네, 먹는 게.
어? 어?
먼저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누가 더 맛있게 먹는가를 봐야 돼. 그렇잖아. 겨울아, 누, 누가, 누가 맛있었냐?
닭고기면 다 좋아야, 저 녀석.
이리 와, 이리 와, 아빠한테 와봐. 이리 와봐. 야, 또 도망가. 일로 와. 겨울아, 일로 와.
어, 안 오네 또.
겨울의 독특한 행동 양식이에요.
술래잡기.
겨울아. 아, 또 아빠. 아, 어.
아빠하고 밀당하는 것 같아요.
음.
내성 테스트는 이런 거네. 알았어.
아.
겨울아.
겨울아, 어.
아이고.
에스더 쌤한테 가신다.
야! 야, 임마!
고마워. 겨울아 사랑해.
아, 저 저런 놈이 다 있냐, 저거.
역시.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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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엄마 승, 엄마 승이다. 아유, 또 해볼까요? 겨울아.
겨울아, 으, 아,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이 차 시도.
아.
아,
어, 그래도 엄마한테 가.
아이고.
왜 저러지?
아유, 사랑해. 애정 테스트 끝.
하늘이 무너집니다, 해걸쌤.
배신감.
아니, 쟤가 왜 저렇게.
왜 삼세판 해볼래요? 한 번 더 해봐요.
아니, 아니, 얘가 왜 이렇게 변했지?
볼까요? 한 번만 더 삼세판. 겨울아, 겨울아, 응, 겨울아,
아, 겨울아!
겨울아.
겨울이 때문에 사이가 너무 좋아지신 것 같아요.
겨울아! 겨울아! 아!
과자.
아,
아, 과자 승리.
결과는 과자.
과자의 압승입니다.
<laughs> 야, 겨울아, 너 진짜 치사하다.
야, 저놈이 저럴 수가 있냐?
어? 엄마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땅 과자에 이놈 자식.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오늘 고생 많았어.
어, 같은 방이네요.
합방입니다. 합방이에요.
<laughs> 네.
홍혜걸 씨 간만에 좋은 침대 좀 쓰네요.
어, 네. 음, 너 와서 아빠 갱년기 증상이 많이 없어져서 너무 다행이다.
처음에는 이제 자식 같은 존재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저한테 의지하는 거 못지않게 저도 얘한테 의지하는 게 크다는 걸 많이 깨달았어요.
음.
그래서 이제는 동등하게 친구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에스더.
아, 저한테는 천연의 해피메이커예요. 예, 겨울이 덕분에 검은 커튼이 드리워지는 듯한 느낌이 없는 겨울이가 저한테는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
음,
저의 해피메이커. 아이고 좋아.
사랑해.
엄마도 사랑해. 그래도 겨울아, 너 덕분에 아빠가 많이 좋아져서 너무 다행이다. 사랑해.
어.